안녕하십니까. 순천성경침례교회 박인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송구영신 예배를 하는 교회와 목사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말이 되면 세상 사람들은 한 해를 보내며 그 해에 온갖 괴로움을 잊자는 뜻으로 망년회나 송년회라는 모임을 갖기도 합니다. 소위 액땜을 하고 새해를 맞이하자는 뜻입니다. 정부와 지자체들은 한 해를 마무리 짓고 새해를 맞이하는 제야의 종 타종 행사를 하는데 수만 명의 시민들이 모여 환호하며 종을 칠 때마다 횟수를 외치기도 하고 자신이 믿고 싶은 어떤 신에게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소원을 빌기도 합니다. 제야의 종 타종은 중생들의 108번뇌를 없앤다는 의미로 각 사찰에서 108번의 타종을 하던 불교 행사에서 유래한 것인데, 서울시는 이 보신각 타종을 나라의 태평과 백성의 안녕을 기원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면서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정했습니다. 새해가 되면 또 하나의 전 국민적인 행사가 있는데 해맞이 행사입니다. 소위 해맞이 명소를 찾아가 새해 첫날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소망을 빌고 행복을 기원하는 사람들이 말 그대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높은 산이나 동해 바닷가로 몰려가 어둡고 추운 날씨로 인해 떨며 기다리다가 밝고 따뜻하게 떠오르는 해를 보며 환호하고 손 모아 자기 소원을 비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그 근원은 태양을 숭배하는 제사이며 기복신앙입니다. 세상은 이러한 우상 숭배를 문화라고 포장하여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또 하나의 민속 풍습은 점을 보고 운세를 알아보는 샤머니즘입니다. 새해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지난해를 아군을 액땜하고 새해에는 좋은 일이 생길 것을 기대하면서 점집을 찾습니다. 굳이 점을 믿지 않는다 해도 점을 보거나 토정 비결을 보며 새해에는 자기에게 좋은 일이 생길 것을 믿고 싶은 것입니다. 이전에는 이런 것들을 미신이라고 터부시했지만 요즘은 민속 종교라고 부르고 점쟁이나 무당을 역술인이나 무속인이라는 그럴듯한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마치 음지에 있던 동성 연애자들이 자신들을 드러내며 자신들의 권리를 주장하고 자신들을 감추고 활동하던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 같은 이단 종파들이 활개를 치며 큰 소리를 내는 것처럼 미신으로 취급받던 악한 현 세상의 풍조가 문화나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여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은 그냥 생긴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는 마귀의 손길이 개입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마귀 역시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최후의 발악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거나 믿지 못하게 하고 세상을 따라가다가 멸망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처럼 악하고 더러운 이 세상에서 불러냄을 받은 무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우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연락과 혐오스러운 우상숭배를 행하여 이방인들의 뜻을 행한 것은 지난날의 생활로 충분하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일 구원받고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면 더 이상 이 세상 사람들처럼 우상숭배를 행하거나 이방인들이 행하는 악한 전통이나 문화를 따라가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2절도 전에는 너희가 그것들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의 통치자 곧 지금 불순종의 자녀들 안에서 역사하는 영을 따라 행하였으니 라고 했는데, 이 말씀은 앞에서 말씀드린 망년회라든지 제야의 종 타종 행사라든지 해를 보고 소원을 비는 해맞이를 한다든지 점을 보러 다니는 등 이러한 이 세상의 풍조가 공중 권세 통치자인 마귀의 더러운 영이 역사한 일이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라면 절대로 이런 세상 풍조를 따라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악한 세상 풍조를 적극적으로 따라가는 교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모든 영적인 일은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면 마귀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른다 할지라도 소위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목사라는 자들이 자신이 목회하고 있는 교회 안에서 버젓이 마귀의 굿판을 벌여놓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연말이 되고 새해로 넘어가는 시점에 교회 안에서 송구영신 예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름은 예배지만 사악한 마귀의 영을 따라 행하는 이 세상 모든 풍조의 완전한 세트이며, 그와 같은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신인 마귀가 받는 경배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귀는 흉내를 내는 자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처럼 흉내를 내서 교회를 장악했고 교회를 세상의 종교단체 가운데 하나로 만들어버렸고 교회의 예배를 자신이 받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송구영신 예배입니다. 송구영신 예배에는 종이나 징이 사용되고 교인들이 회개의 제목을 적은 종이를 태우거나 회개 기도 종이를 담는 물 항아리가 있고 새 기도문이 있고 말씀 뽑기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송년회로 모이는 것처럼 교인들은 밤 야심한 시각에 교회에 모입니다.
많은 교인들이 이 예배의 자리를 새해 1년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자리인 양 여기고 온 가족들을 동원하여 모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군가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는 것을 자기 생각에 따르는 것이지 어떤 날을 정해놓고 그 날을 특별한 날로 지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새 달들과 정한 명절들을 내 혼이 싫어하노라. 그것들은 내게 짐이요 내가 지기에 피곤하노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목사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은 쓸데없는 절기를 만들어 교인들을 동원하는 것입니다. 목사들은 그 송구영신 예배에 모인 교인들에게 지난 1년을 돌아보고 아쉬운 점이나 회개해야 할 내용들을 종이에 적어서 태우기도 하고, 어떤 교회는 그 종이를 물에 넣으면 잉크 글씨가 사라지고 종이가 깨끗해지는 특수한 잉크나 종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보고 목사는 교인들이 참여한 지난해 죄들이 깨끗이 용서되었다고 선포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이렇게 해서 죄가 용서받는 예가 전혀 없습니다. 성도라면 성경대로 자기 죄를 자백하여 용서받고 깨끗해지면 되는데 왜 연말까지 그 죄를 가지고 있다가 용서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까? 목사가 교인들을 데리고 노는 것입니다만 그 이면에는 그렇게 사람을 속이는 마귀가 있고 그 목사가 마귀에게 속은 것입니다. 이런 행사를 하다가 0시가 되면 징을 치거나 종을 쳐서 새해가 시작된 것을 알리고 행사를 진행합니다. 날이 바뀌고 해가 바뀌는 것이 성경적으로 무슨 의미가 있기에 교회에서 그런 짓을 하는 것입니까? 송구영신 예배 순서에는 새해 결단의 시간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은 예배에 모여 새해에 받을 복을 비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해맞이 행사를 가서 떠오르는 해를 보고 복을 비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이런 기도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그때 그들이 주께 부르짖을 것이나 그는 그들을 듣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때 그들이 행한 악한 행실에 따라 그들에게서 자기 얼굴을 숨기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송구영신 예배는 아무리 큰 교회에서 많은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는 기도인 것입니다. 대부분의 교회에서 행해지는 송구영신 예배의 대미는 말씀 뽑기입니다. 말씀 뽑기는 목사가 미리 준비한 말씀 구절이 들어있는 봉투를 무작위로 나누어지기도 하고 통 속에 말씀이 기록된 카드를 넣어두고 한 사람씩 자기가 뽑아서 갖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복불복이고 아무거나 뽑아도 괜찮은 말씀 카드가 나오는 것입니다.
복을 비는 송구영신 예배의 특성상 카드에 기록된 말씀들은 모두 형통하고 성공하고 기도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라는 내용들입니다. 말씀 뽑기 카드 가운데 고난이나 무거운 짐에 대한 말씀을 집어넣는 목사는 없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교인들에게 기대에 맞는 말씀 한 구절을 주려는 목사의 마음이라고 좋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말씀 카드 뽑기는 점쟁이나 무당을 찾아간 사람들이 복채를 내고 점을 치는 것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많은 교인들은 말씀 뽑기한 카드를 부적처럼 여기기까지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독하는 죄를 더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새해를 맞이하면서 악한 이 현 세상의 풍조들이 송구영신 예배라는 이름으로 교회 안에서 목사들이 주체가 되어 시행되고 있습니다. 더 나쁜 것은 세상 단체들은 시민들에게 기쁨을 주려고 새해맞이 행사를 하지만 교회에서는 어김없이 송구영신 예배 감사헌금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송구영신 감사헌금은 명분도 좋고 교인들도 다가올 1년을 잘 보내기 위한 액땜으로 생각해서 기꺼이 헌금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교인들은 감사 헌금을 내고 말씀 뽑기 한 카드를 한 장 받아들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목사들은 새해 첫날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여 주님의 이름을 사칭하면서 무지한 교인들을 속여 교인들의 돈을 갈취하는 것입니다. 그런 목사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배를 섬기는 자들이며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마귀의 종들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성전을 장사하는 것으로 만들어 돈을 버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내쫓으시면서 기록되었으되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거늘 너희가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하는 교회와 목사들은 기도하라고 주신 교회를 강도들의 소굴로 만드는 사악한 죄를 짓는 자들이며 교인들에게도 죄를 짓게 하는 가증한 자들입니다. 목사들과 교인 여러분, 성경은 악은 어떤 형태든지 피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사악한 죄를 짓는 송구영신 예배를 이제는 그만하십시오. 교인 여러분, 여러분의 목사에게 물어보십시오. 목사들은 왜 송구영신 예배를 하고 말씀 뽑기를 하는지 말 좀 해보십시오. 송구영신 예배는 교인들을 속여서 사기를 치는 것이고 목사를 도둑놈으로 만들려는 마귀의 작품입니다. 몇 푼의 돈에 목사의 양심을 팔지 마십시오. 자기 앞에 앉은 교인들의 구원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교인들을 돈 되는 기계로 봐서는 안 됩니다.
교인 여러분은 이런 강도들의 소굴 같은 교회에 더 이상 가지 마십시오. 가봤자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교인 여러분, 여러분은 구원받았습니까? 아직 잘 모르면 저에게 전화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면 강도 같은 목사들이 보는 성경 전서들을 버리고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찾아 공부하십시오. 주님이 오셨을 때 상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른 성경과 바른 구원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은 문자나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